자, 여러분들 도지코인은 결국 밈코인 왕좌 자리에 다시 올랐습니다. 어쩔 수 없이 옆에서 떠받들여주는 이런 세력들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이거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도지코인 모아 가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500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제가 드릴 거예요. 이 지원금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지금은 늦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죽었습니까? 가격이 떨어져서 영원에 수렴했습니까? 전혀 아니잖아요. 오히려 잘 버텨주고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이 500만 원 지원금 받아서 여러분들 도지코인으로 어떻게 승부를 봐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도지코인 시가총액 수년치 최고치를 경신을 했다. 근데 장기 모멘텀은 여전히 건재하다. 여러분들 일단 월간 차트를 보니 급격한 상승 돌파가 재시험될 가능성이 있다. 차트 볼 필요 없어요. 그런데 차트쟁이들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고요. 어떻게 얘기를 하는지. 그냥 cup and handle, 이거 cup and handle 컵같이 생겼다 해서 cup and hand, 이거 손잡이라고 하는데 이 구간을 돌파 시에 대폭등이 나오는 형태로 차트가 많이 나오거든요. 자, 근데 이걸 하나 믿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돈 못 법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여러분들 전체가 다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차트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 장기 구조적 강세 전환이 가능성이 있는가. 자, 이런 미중 무역 갈등 완화 속 급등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사실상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거시적인 거는 못 맞춥니다. 저도 몰라요. 왜? 트럼프가 언제 막말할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마음속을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이 도지코인 네트워크에 대한 근본적 신뢰가 있는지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채굴자들이 이번에 하락이 엄청 나왔었잖아요. 이때 장비 투자를 늘려갔습니다. 채굴 장비 투자. 여기다 이제 기업들도 트럼프 관련된 미국 기업들이 도지코인 채굴 회사를 인수. 이거 게임 끝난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이 투자 지원금 500만 원을 드리려고 합니다. 위에 영상 보시는 분들 100% 지원이 가능하니까 4816-2139로 숫자 1번 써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이 1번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지원금을 좀 드리려고 하니까 요걸 받아서 여러분들 도지코인으로 인생을 한번 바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올라갔을 때 팔고 내려왔을 때 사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제가 직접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내가 코인 투자하고 있는데 돈이 안 벌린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1번을 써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차트를 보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게 도지 차트예요. 지금 최근에 뭐 나왔던 하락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엄청나게 빼가지고 무슨 뭐 100원대까지 떨어진 것도 아니고 지금 300원에 잘 버티고 있습니다. 내려간다 해도 지지해줄 구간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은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500만원 지원금 받았죠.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락업 해제 하나만 이용하면 됩니다. 시장에 묶여있는 물량이 풀리는 것을 락업 해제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묶여있는 물량이 이렇게 풀려요. 그러면 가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갑자기 새로운 물량이 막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금값이 올라가죠. 근데 길바닥에 돌멩이가 아니라 금이 널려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 금값이 올라가겠습니까? 떨어지겠습니까? 폭락을 하겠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세력들이 도망가는 이유예요. 근데 개인들만 좋다고 들어와요. 그 이유가 뭘까? 일주일 전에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 세력들, 고래들이 만드는 의도가 된 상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개인들에게 팔고 내려오면 또 사고, 이게 무한반복이에요. 잘 보세요. 여기서 됐어요. 여기서 됐습니다. 가격이 주구장창 하락하잖아요, 진짜. 근데 일주일 전에 팔았으면 상승, 상승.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 700%도 먹을 수 있는 자리예요. 잘 보세요. 지금 이게 재미없게 흘러가는데 이 다음 스케줄이 나왔어요. 왔다 갔다 하다가 원샷으로 올라가고 한 방에 빼지 않을까. 1번, 2번, 3번 그림 이게 다시 나올 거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고점에 딱 팔려면 날짜 하나 알고 있으면 돼요. 이게 요즘 방식입니다. 차트 분석해서 이런 걸 발굴해낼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대응 자료집 드릴 테니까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매도만 잘하시면 되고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시면 500만원 지원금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 이걸 받아서 여러분들이 대박을 낼 준비를 하고 들어오시면 된다 얘기를 드리고 매도만 잘하시면 돼요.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아시겠죠? 숫자 1번 써서 보내주시고 제가 500만원 지원금 드리는 내용을 좀 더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